삼백육십오 당일 인쇄 현수막 명함 배너 전단지 스티커 커팅 자석 인감 도장 자석 포스터 전국 택배 또는 퀵으로도 보내드립니다. 광고 홍보는 간결한 글과 큰 글씨 깔끔한 디자인이 좋습니다. 명함, 현수막, 스티커는 회사의 개인의 얼굴입니다. 명함은 첫인상을 좌우하기 때문에 신경 써서 디자인해야 합니다. 삼백육십오 당일 인쇄 고급스러운 재질과 독특한 레이아웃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단지와 배너입니다. 이 두 가지는 대중에게 직접 전달되기 때문에 이해하기 쉽게 디자인해야 합니다. 삼백육십오 당일 인쇄 이미지와 텍스트의 균형을 맞추고 중요한 정보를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효과적인 인쇄 광고 디자인의 비법을 알게 되셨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사업을 성장시켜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삼백육십오 당일 인쇄.